여러분, 식초가 몸에 좋다는 말 여러 번 들어보셨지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감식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감식초의 효능과 영양성분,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감식초는 감을 주원료로 발효시켜 만든 식초입니다. 감의 달콤한 맛과 식초의 상큼한 맛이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거나 건강 음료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이제 감식초의 효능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식초는 소화효소의 활성을 촉진시키며 이는 음식물의 소화를 도와 소화불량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복합 탄수화물의 분해를 돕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변비 해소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식초의 주요 성분인 아세트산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소량의 감식초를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관리에 유용할 수 있습니다. 감식초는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증가시킬 수 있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세트산은 지방 축적을 줄이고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대사 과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감식초는 비타민씨와 E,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cellular 레벨에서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체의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이는 피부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세포 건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감식초의 다양한 영양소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씨의 풍부한 함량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지원하고 감염에 대한 신체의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감식초의 구체적인 영양 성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감식초는 비타민 A, C, E를 함유하고 있어 시력보호, 면역 체계 강화, 피부와 모발 건강 유지 등에 도움을 줍니다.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뼈의 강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세트산을 비롯한 다양한 유기산이 소화 촉진, 항균 효과, 그리고 체중 관리에 기여합니다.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감식초라고 하더라도 부작용이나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감식초는 아세트산과 다른 유기산을 함유하고 있어 과다 섭취 시 위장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염, 위산 과다증 또는 위궤양을 가진 사람들에게 더욱 심각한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에 걸친 식초의 과도한 섭취는 치아 법랑질의 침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감식초를 섭취한 후에는 입안을 물로 헹구거나 빨대를 사용하여 직접적인 치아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과다한 식초 섭취는 혈중 칼륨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는 근육 약화, 심장 리듬 장애, 그리고 뼈밀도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이 우려되는 중년 이상의 여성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식초는 혈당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는 당뇨병 환자의 경우 저혈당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는 감식초를 섭취하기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감식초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뇨제, 인슐린 또는 기타 당뇨병 치료제와 함께 섭취 시 칼륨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감식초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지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집에서 감식초를 만드는 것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필요한 재료는 성숙한 감, 설탕, 그리고 식초입니다. 성숙한 감을 깨끗이 씻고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감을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은 큰 유리병이나 발효용기를 준비하고 감 조각과 설탕을 층층이 담습니다. 감과 설탕이 담긴 용기를 따뜻하고 어두운 곳에서 삼에서 사 주간 발효시킵니다. 발효가 끝난 후 식초를 추가하여 다시 사에서 오 일간 발효시킵니다. 완성된 감식초를 체로 걸러내고 깨끗한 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끝입니다. 참 쉽죠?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는데 이럴 때 시원한 감식초 한 잔을 마시면 하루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오늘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